꼴찌다. 근데 거기 신라스테이에서 아 진짜 나 너무 고마운 게 그게 원래 그런 식으로 택배가 서비스가 있는 게 아니었나 봐.
아, 아예 없던 거였어?
그러니까 아예 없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제 밤에 남자분이 된다고 해서 우리 갔잖아. 근데 오늘 아침에 갔더니 다른 분으로 바뀌어 있는 거야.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고 원래 방식으로는. 그래서 내가 순간 멘붕이 와가지고 근데 어제 그 담당자분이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막 했는데 해주셨어.
아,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택배로 해주셨어. 거기 아 그러면은 해드리겠다고 해가지고.
대박이네. 그러면은 다음에 진짜 갈 때도 거기서도 가자.
아 나는 무조건 부산 오면 무조건 신라스테이 할 거야. 진짜 너무 너무 친절해.
무조건 신라.
너무 친절해.
네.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갈. 둘 다 향하다고요? 왜냐면 이 짐 끌고 세 발자국만 걸어도 늙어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짐 장난 아니야.
짐 끌고 세 발자국만 걸으면 늙어.
속보 루시아 팬싸 전국 투어 중 부산은 제외하겠다 선언.
아, 너무 힘들어.
유정이가 저거 들어보더니 팔 빠질 것 같다.
와. 1박에 멕시코가 6번. 매달달.
그때 뭐야? 왜 양복을 입어봤어? 어때? 예쁜데?
뭐 무슨 게임 하는데 그 양복.
소리가 작아졌어.
아 진짜요?
뭐야, 누가 보면 한 5박 정도 해외여행 다녀온 줄 알거 아냐.
<laughs> 우리 신혼여행 다녀.
자기야, 자기야.
어, 너무 힘들어.
일로와, 우리 자기.
알람이 안와서 계속 못봄. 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어제 길 걷는데 누나가 그러는 거야. 그 뭐지? 커플이
노도 사진생 사진 보니 그각 나쁨
어마쌍루 미음 이응 미음 이응.
커플이 지나가고 있었어.
나쁨 나쁨 극악이던데 뭐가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거를 살짝 당기면은 도네 소리가 너무 커서 그런 거 아닐까?
아, 그런가? 아, 미안, 미안. 어, 그런가 보다. 커플이 지나가고 있었는데, 거기 사이를 얘가 이렇게 뚫고 갔어.
와 이렇게 two shot으로 있으니 루시아님 진짜 작으시네요.
이렇게 뚫고 가면서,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뚫은 게 아니고 이렇게 뒤로 걷다가 이렇게 지나간 거야. 근데 그리고 나서 죄송합니다 하고, 아, 그분들 이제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가는데 얘가 뿌듯하다. <laughs> 뿌듯하다고.
아니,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막상 그렇게 갈라놓고 나니까 기분이 좀 좋더라고.
좋았어?
<laughs> 어.
그리고 우리 그 뭐지? 어제 파티 갔잖아요. <laughs> 내가 느낀 게 우리는 진짜 그런 데서 못 놀아. 정말 못 노는 애들의 전형이더라. 그래가지고 갔는데 갔다 나왔어. 우린 처음부터 들어가 있고 경품 추첨까지 있다가 나왔다? 근데 어떤 분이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아, 루시아님 오늘 왜 안 오셨니? 우리 처음부터 들어가 있었어. 내 번호가 78번이었어.
열릴 때 들어갔는데.
열릴 때 들어가. 심지어 막 준비하고 있는 느낌이었는데. 아니, 우리가 3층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높은 데 있었어.
근데 3층 구석에 앉아 있었어요.
그것도 구석. 어두운 곳에.
제일, 제일, 제일 구석에. 아니, 거기서,
아, 우리 거기서 춤도 췄어, 이렇게.
맞아. 이렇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딱 이 춤 췄어.
어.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무도 우리한테 관심도 없고 몰라.
루시아님 거기서 부산역까지 가는데 최소 2시간은 걸릴 텐데 괜찮나요?
춤 췄는지도 몰라. 아, 진짜요? 아, 근데 저희 찾아봤는데 1시간이면 갈 수 있어요.
주말 부산은 헬인데.
그건 작아서 그래. 루다님 왔는지는 안 물어보잖아.
거기서 그거 있었거든요.
스포 이다 둘이
딱밤.
아, 맞아, 이거.
기차 놓치고 울면서 야방캠.
기계로 펀치 기계인데 조그만한 장난감이어서 딱밤으로 점수를 하는 건데 그게 999점 스코어 하지 말라는.
만점. 왜? 얘기하고 안 한 척하고 또 하면 돼.
맞아.
연기학과잖아. 연기 큐!
그래서.
<laughs>